대구광역시가 주최하고 엑스코, 대구광역시 수의사회, 한국펫사료협회가 주관하는 제이십이 대 대구 펫 캣쇼가 오는 오월 십일부터 십이일까지 삼 일간 엑스코 동관 전시장에서 열렸습니다. 올해 행사는 고양이 관련 업체의 참가가 크게 증가해 행사명을 대구 펫쇼에서 대구 펫캣쇼로 변경했습니다. 이날 다양한 문화체험과 함께 반려견과 반려묘 관련 총 백칠십 개사 삼백오십 개 부스로 역대 최대 규모의 다양한 제품들을 선보이고 있습니다. 대구광역시는 성숙한 반려동물 문화 조성을 위해 행사장 안팎 곳곳을 펫티켓 체험존으로 조성해 공공장소에서의 배변, 이동 요령 등 펫티켓과 관련된 전반적인 부분을 안내, 체험, 교육하는 공간으로 조성했으며, 반려동물 관련 궁금증 해소를 위해 티비 동물농장에 출연한 박순서 권장을 포함해 네 명의 동물병원 원장이 직접 진행하는 토크쇼를 개최합니다. 또한 준비되지 않은 반려동물 양육으로 보호자와 반려동물의 피해를 방지하고 보호자의 부담을 경감시키기 위해 반려동물 입양 예정자 교육과 셀프미용 체험교실을 새롭게 운영하고 반려동물 이 미터 이내 목줄 길이 맞추기, 게임 등을 추가해 반려견에 대한 안전관리 요령을 배우며 즐길 수 있도록 했습니다. 특히 동물보호법 개정에 따라 반려동물 기질평가도 미리 체험할 수 있습니다. 올바른 반려동물 문화를 만들기 위해 이웅종 교수 연암대학교가 오월 십일 참관객의 반려견을 대상으로 기질 테스트를 진행하고 수료증 발급, 기질 테스트 결과에 대한 보호자 상담을 하고 있습니다. 제이십일 회 대구 펫캣쇼의 현장 입장료는 팔천 원이며 동물사랑 배움터의 온라인 반려동물 입양 전 교육을 사전 수강하고 수료증을 제출할 경우 무료로 입장할 수 있습니다. 반려동물과 함께 행사장 입장 시에는 사고 예방 등을 위해 이동장, 목줄 등을 착용 후 출입해야 합니다.
엄마 이거 좋아하지?
우리 아이 장난감 구경해보시고 이용해보세요. 판매 수익금은 이 아이들 구조비와 치료비, 센터 운영비로 사용이 되고 있어요. 오늘 지구별에서
김미영 심사위원님께서 수여해 주시겠습니다. 먼저 레벨 C 부문 Best in Level 수상자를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
향도 한번 맡아보시겠어요? 이것도 한번 문질러 보시겠어요? 한번 확 문질러 보세요.
한번 씻기시는 것처럼 해보시면
만져보세요. 헹구실 때도 헹구실 때는 잔여물 없이 그냥 이게 저것 때문에 그렇습니다. 샴푸를 필요한 만큼만 썼기 때문에 그래요. 보통은
너무 강하기 때문에 이제 요거 이제 까다리 액젓을 저희가 시연을 해드리고 있는데요. 네, 죄송합니다. 이제 요걸로 이제 청소를 하시라고 저희가 이제 고객분들께 말씀을 해드리는데, 청소를 하게 되면 이제 아까 악취는 사라지고 이제 소독약 냄새가 나는 그런 상황이 나오는데, 이제 이 원칙으로 보시면 돼요. 그래서 옷이라든지 침구류에 많이 뿌리시라고 저희가 말씀드린 게 탈색 변색이 되는 게 아니에요. 예, 어, 예, 아, 예, 제가 거실로 드리겠습니다.
테스트 받을 때보다 이렇게 자신감 있을 때 코스 코스 움직여서 걷는 걸 시켜주시게 되면 우리 아이들이 더 되기 이전에 예방하기 위해서 이런 테스트를 받는 거예요. 자, 고생하셨습니다. 네. 자, 테스트 통과했으니까요. 출발 가실게요. 네.
네, 첫 번째 입마개 착용을 하는 첫 번째 테스트 보고 계십니다.
어, 냉장고 공격식 사람이 만지잖아요.
자, 입마개 착용을 할 때의 반응을 보는 테스트가 됩니다. 심사를 보는 평가자가 강아지를 터치하며 일어날 수 있는 고요.
이렇게 만져도 강아지가 만지면 됩니다. 이거 커피 따르고 아무도 혼자 있을 수 있잖아요.
측면과 좌측에서 이동을 하며 강아지의 반응을 살피는 테스트라고 인지를 해주시면, 보호자가 떨어진 상태에서의 강아지의 반응은 어떤지, 그리고 평가자가 접근을 했을 때의 반응은 어떤지를 보는.
근데 보호자가 보이지 않아도 가만히 있어 있는지, 그 다음에 이제 규정 그대로 하는 거예요. 그래서 측면, 전면, 측면, 양쪽 세 번을 자, 여섯, 이제 세 번째 도심 속에서.
자, 이어서 네 번째 테스트 가지고 있습니다. 이어서 다섯 번째 킥보드가 타고 지나갔을 때의 강아지의 반응을 보는 테스트.
테스트를 통과하면은 인정을 해주는 거예요.
다음 군중 속 걷기 테스트 이어지도록 하겠습니다.
그렇죠. 어, 테스트 통과를 하면 이거는 저기 냉장을 냉
현재 박람회 현장과
나한테 가도 돼요?
부시장님이 직접 한번
야, 진짜 똑똑하다.
혹시 아까 테스트 통과하니까 사람들한테 좋잖아요.
야, 니 진짜 똑똑하다. 어? 보자, 보자.
자, 같이 앉아.
꼭 있어. 잘 따라, 따라가겠는데, 보니까. 내려와요.
이번에는 이렇게 걸어가겠습니다. 저 삼, 두 번 라인까지.
까지.
예, 고요.
자, 앉아.
우산 쓰고 오는 사람에 대한 반응.
앉아.
출발. 예, 지나갈게요.
자, 가자, 가자. 얘도 순한데요? 잘하는데?
예, 좋습니다.
갈 수 있어.
이렇게 이제 반응이 없어야 됩니다. 예.
다 온 거예요?
예, 예, 예.
위 사람은 케이씨엠씨 문화원에 주관하는 책임감 있는 보호자와 매너 있는 시민견 되기 위한 이천이십사 년 오월 십일 케이씨엠씨 문화원 이웅종 대신 읽었습니다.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기가 잘했어. 고맙습니다.
아, 한, 한. 팽이가 키우는 저, 저, 축세에서.
니는 가자. 아저씨 집에 가자. 예, 내가 데려갈게. 저, 회장님, 좀 노력하셔서, 저, 난 우리 강아지 때문에 시원하게 시원하게. 수성 뭐, 뭐 그런 얘기가
아,
제, 저희, 저희 강아지는, 그러니까, 사람은 무슨 동료 같아.
좀 비싸.
살이 다 빠졌는데, 몸이 귀가 안 되잖아요. 색깔 이제 오히려.
사람도 다 해서.